죽였으면 좋겠다.
음, 실전. 아, 나 이거 진화 안 하는 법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은데. 그쵸? 이거 이제 일단 착지하고 때리는 거 이거만 생각하고.
이거 버프는 자동으로 적용되는 건가 보네.
그런데 이번에 돼 있네. 아까는 안 돼 있어.
음, 아까, 아까도 돼 있었어요.
표기상 안 돼 있었는데. 아, 표기상 안 되는구나.
음, 음,
어, 저 이거 다 한 거예요? 이거?
네, 클랜원들이 다 해줬어.
와, 어, 왜, 의외로 저 활발하게 했- 했어.
어, 그래요.
일단 여기 들어가서 가만히 있기.
벌써 떨어지고 딜합시다.
예, 뭐야.
부정한 것이 쌓여가는구나. 이러줘라.
지금?
놓치지 않을 거란다.
오, 진화했다. 나이스. 아, 운 좋았다. 오케이. 아까 진화 안 했는데.
그,
이번에 딜 좀 잘, 잘 나올 거예요. 아까보다. 훨씬.
음,
어딜 보니? 피카부. 죽음을 속박할 순 없지. 달아나라. 우리의 시간.
아마 브론즈라서 우리 클랜이 일 등 하겠네.
아, 씨.
쫓으라. 내 차례다.
영업하기 또 안 쳐지네.
가봐.
멀쩡하다가.
향기로워라. 우리의 시간이 피카부. 놓치지 마. 소망하네. 가봐. 조금이라도 걷어갈게. 어딜 보니? 가봐.
패턴 끊어주니까 좋다.
어딜
이상한데 안 날아가고.
<laughs>
난 보지 않다. 피카부. 가봐.
<laughs> 벌써 가만히 서 있질 못하는데.
보니? 쫓으라. 날 벗어날 순 없어. 내 차례다. 피카부. 어딜 보니? 가봐. 어딜 보니? 내 바다에
메고택 안 되네.
어딜 보니? 이러지 가봐.
메고택 힘들다.
<laughs> 엉덩이가 작아서 그런가 보다.
어딜 보니?
하지마!
어딜 보니? 피카부.
굿. 안 갔다.
이거 스킵인가?
응,
아, 하이퍼만보다.
어딜 보니? 향기로워라. 놓치지. 피카부.
어, 쓸까?
뭐지?
어, 명중? 아닌가? 왜 어떻게 된 거야? 어, 명중이네.
놓치지 않을 거란다. 내 차례다.
내 어둠을 더해.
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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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어딜 보니? 어딜 보니?
오, 나 죽을 뻔했어.
<laughs>
뭐야, 방금?
내
안 죽었으니 됐습니다. 이 초 남았어요.
예.
어딜 보니?
어씨, 이렇게 빡세. 갑자기. 발악을 해.
놓치지 않을 거야.
안 돼!
아, 이걸 지금 쓴다고?
아하.
향기로
괜찮아. 혈풍 있으니까.
조금이라도
아, 너무 아깝다.
널 위한 꽃이
아, 아깝다.
아, 끝났어요?
예,
아, 오백이십육 점 나왔네. 와, 보상 이렇게 뜨구나.
예.
<laughs> 아니, 아니, 세밀 두 개. 아니,
뭐야, 나 세밀이네? 맞돌이.
이게 왜 랜덤이야? 와, 클랜 누, 누, 누적이 오십사만 점?
아, 좋구만.
저 십구만 점이네. 야, 벤시는 이런 거 좀 힘들다. 은근히 딜러키가 각이 안 나온다. 계속 얘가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<laughs> 다 빗나가.
음, 그 예열도 필요하기도 하고.
음, 면기가 짱이다.
나, 나 뭐요?
면기, 면기.
후추? 메타님의 하나디님 모임? 이러길.
메타님 일 등이네, 딜량. 어.
음.
야, 역시 감면기.
아, 누르면 볼 수 있네.